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져서 병원에 갔더니 심근경색 직전이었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최근 들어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손발이 저려서 혹시 나한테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걱정하신 적 있나요? 사실 우리 몸은 큰 병이 오기 전에 미리 경고를 보내곤 합니다. 하지만 그 신호를 무시하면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을 지키는 지식 채널 자연TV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이 보내는 7가지 위험 신호를 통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몸이 보내는 SOS를 놓치지 않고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힌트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1. 자주 어지럽고 머리가 띵하다. 갑자기 일어섰을 때 눈앞이 핑 돌거나 머리가 띵한 느낌이 드시나요? 무엇을 의미하나요? 이는 혈류 흐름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뇌로 가는 혈액이 잠깐 부족해지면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 있어요. 왜 위험한가요? 뇌혈관 이상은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뇌졸중 환자의 20% 이상이 사전에 이런 어지럼증을 경험했다고 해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혈압을 체크해보고 병원에서 뇌 MRI나 혈관 검사를 받아보세요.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다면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팁: 평소 물을 충분히 마시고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동작을 피해보세요. 2. 손발이 자주 저리다. 손끝이나 발끝이 찌릿찌릿하거나 저린 느낌이 자주 드시나요? 무엇을 의미하나요? 말초혈관의 순환장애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혈액이 손발 끝까지 제대로 가지 못하면 저림 증상이 생겨요. 왜 위험한가요? 이는 말초동맥 질환의 신호일 수 있고 심지어 심장 질환과도 연결될 수 있어요. 통계에 따르면 말초동맥 질환자의 50% 이상이 심장 문제를 함께 겪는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규칙적인 스트레칭이나 걷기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해 보세요. 그래도 나아지지 않으면 혈관 초음파 검사를 추천드립니다. 팁: 흡연자라면 금연이 필수. 담배는 혈관을 더 좁게 만들어요. 3. 가슴이 뻐근하거나 답답하다. 가슴이 조이거나 무거운 느낌이 드시나요? 특히 운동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더 심해진다면요? 무엇을 의미하나요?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의 초기 신호일 수 있어요. 심장으로 가는 혈액이 부족하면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왜 위험한가요? 심근경색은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입니다. 증상을 무시한 환자의 30%가 결국 응급실로 실려간다고 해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슴 통증이 5분 이상 지속되거나 숨쉬기가 힘들다면 즉시 병원에서 심전도 검사를 받아보세요. 팁: 가족 중 심장병 이력이 있다면 더 자주 체크하세요. 4. 이유 없는 피로감. 충분히 잤는데도 계속 피곤하고 일상생활이 힘겹게 느껴지시나요? 무엇을 의미하나요? 혈관이 좁아지거나 혈액의 산소 공급이 부족할 때 나타날 수 있어요. 왜 위험한가요? 만성 피로감은 심부전이나 동맥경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무시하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피로가 2주 이상 계속된다면 혈액 검사와 심장 기능 검사를 받아보세요.
평소 규칙적인 운동도 큰 도움이 됩니다. 팁 카페인으로 버티지 말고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보세요. 5. 입 주위나 눈 밑 피부가 누렇게 변한다. 거울을 보는데 피부가 평소보다 노랗게 보인다고 느껴지시나요? 무엇을 의미하나요? 혈액순환 장애로 노폐물이 쌓이거나 간 기능이 저하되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왜 위험한가요? 간 질환이나 심혈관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피부색 변화는 몸이 보내는 명백한 경고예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간 기능 검사와 혈액순환 검사를 받아보세요. 특히 술을 자주 마신다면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팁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해서 간 건강을 챙기세요. 6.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작은 상처가 생겼는데 며칠이 지나도 낫지 않고 계속 남아있나요? 무엇을 의미하나요? 미세혈관 손상으로 조직 재생이 느려졌을 수 있어요. 혈당이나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왜 위험한가요? 당뇨병이나 동맥경화가 있다면 감염 위험도 커져요. 당뇨 환자의 15%가 발궤양으로 고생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상처가 2주 이상 안 났으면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점검하고 병원을 방문하세요. 팁 상처 부위를 깨끗이 관리하고 너무 꽉 끼는 신발은 피하세요. 7. 숨이 차거나 식은땀이 난다. 가만히 있어도 숨이 가쁘거나 갑자기 식은땀이 나시나요? 무엇을 의미하나요? 심장에 무리가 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심장 기능이 약해지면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왜 위험한가요? 심부전이나 심근경색의 전조 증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즉시 병원에서 심장 검사를 받아보세요. 특히 고혈압이나 흡연 이력이 있다면 더 조심하세요. 팁 평소 계단 오르기 같은 가벼운 운동으로 심폐 기능을 키워보세요. 여러분, 혈관 건강은 한번 무너지면 되돌리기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7가지 신호에 귀 기울인다면 큰 병을 미리 막을 수 있어요. 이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 예약을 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건강을 챙겨보세요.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것보다 함께할 때 더 강해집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추가 팁. 정기검진 1년에 한 번은 종합건강검진을 받아보세요. 특히 40대 이상이거나 가족 중 심혈관 질환자가 있다면 더 자주 체크하세요. 생활습관 금연, 규칙적인 운동, 저염식 식단은 혈관 건강의 기본이에요. 응급상황 가슴 통증이 5분 이상 지속되거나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으로 쓰러질 것 같다면 주저하지 말고 119에 연락하세요. 이 영상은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며 준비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